안녕하세요. 2025년 새해 계획 잘 지켜내고 계신가요? 저는 네. <laughs> 그나저나 약 한 달 정도 정말 너무나도 역대급의 연말연시를 보내고 있는 대한민국입니다. 지도자의 중요성을 책과 영화로 봐서 잘 알고 있는데 현실로 이렇게 확실하게 느낄 거라고는 상상을 못했었는데요. 정말 나라가 휘청거리는 거, 예, 순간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대한민국 역대 대통령의 퇴임 후를 알아봤는데요. 자, 그럼 시작하겠습니다. 대한민국 초대 대통령으로 3대까지 정권을 잡은 이승만은 황해도 평산군 출신으로 독립운동가, 외교관, 그리고 국회의원과 국회의장을 지냈습니다. 1948년 7월 17일 대한민국 제헌헌법이 공포되고 같은 달에 국회 간접선거로 초대 대통령으로 선출되어 임기는 1960년까지 이어졌습니다. 이승만은 제헌국회에서 간선제로 대통령에 선출됐으며 직선제로 2대 3대 대통령 연임에 성공했습니다. 1952년 제2대 선거에서는 처음으로 국민이 직접 투표하는 직선제가 도입되었고 74.6%의 득표율로 재선에 성공하고 1954년에 4.4.5입 개헌을 통해 장기 집권의 길을 열었습니다. 이승만의 장기 집권은 부정선거로 얼룩지며 1960년 4.19 혁명으로 이어졌고 이승만은 하야 성명을 발표하고 정권에서 물러났습니다. 이후 미국 하와이에서 말년을 보냈고 1965년 향년 90세로 세상을 떠나 고인이 된 후에야 고국으로 돌아와 안장되었습니다. 4대 대통령 윤보선은 충남 아산시 출신 독립운동가 지식인으로 서울특별시장 국회의원 4선을 지냈습니다. 1961년 5.16 군사정변으로 박정희 세력이 집권하면서 사실상 실권을 상실하였습니다. 이후 5대 6대 대통령 선거에 계속 출마했지만 두 번 모두 박정희에 석패했습니다. 이후 재야 지도자들과 민주화 운동을 활발하게 활동하다가 1980년 정계 은퇴 후에 1990년 사망했습니다. 5대부터 9대까지 장기 집권한 박정희는 경북 구미시 출신으로 초등학교 교사, 일본 제국 육군 장교, 조선경비대 장교, 남로당 군사총책, 대한민국 육군 군무원, 대한민국 육군 장교 출신입니다. 박정희는 국민투표를 통해 직선제를 부활시키고 1963년과 67년 대선에서 연달아 당선되었습니다. 그러나 1969년 3선 연임을 가능하게 하는 헌법 개정을 단행하며 1971년 제7대 선거에서도 당선되었습니다.
1972년에는 유신헌법을 개정하여 통일주체 국민회의를 통해 대통령을 간접선거로 선출했습니다. 그러나 그의 장기 집권은 1979년 10월 26일 궁정동 안전가옥에서 만찬 중에 당시 중앙정보부장 김재규에 의해 암살되며 종결되었습니다. 대한민국 10대 최규하 대통령은 강원도 원주시 출신으로 경성사범대학 교수, 외무부 장관, 국무총리를 역임했습니다. 박정희의 사망 이후 임시로 대통령직을 수행했지만 1980년 전두환 세력에 의해 사임 후 2006년 10월 급성 심부전으로 서거했습니다. 향년 87세였습니다. 12.12 군사쿠데타로 권력을 잡은 11대 12대 대통령 전두환은 경남 합천군 출신으로 대한민국 육군 장교, 중앙정보부 출신으로 1988년까지 장기 집권했습니다. 전두환은 군사정권을 이끌며 광주 민주화 운동으로 인해 많은 인권 침해 논란을 일으켰습니다. 퇴임 후 반란수괴죄 및 살인, 뇌물수수 등으로 최종 무기징역을 선고받고 복역하던 중에 1997년 김영삼 대통령 재임 기간 중 특별 사면되었습니다. 사면 후 24년 동안 골프도 치고 할 거 다 하면서 호의호식하며 살다가 2021년 향년 90세를 끝으로 사망했습니다. 13대 대통령 노태우는 대구광역시 동구 출신으로 대한민국 육군 장교, 내무부 장관, 국회의원, 그리고 당시 여당인 민주정의당 당대표를 지냈습니다. 노태우는 제6공화국의 첫 번째 대통령으로 1987년 6월 민주항쟁과 직선제 개헌 이후 치러진 첫 대통령 선거에서 당선됐습니다. 퇴임 후 12.12 군사반란 및 내란을 주도한 혐의로 전두환과 함께 구속돼 징역 17년을 선고받았지만 전두환과 마찬가지로 특별사면되었습니다. 2021년 숙환으로 사망했는데요. 향년 88세였습니다. 제14대 김영삼 대통령은 경남 거제시 출신으로 국회 부의장 비서관 9번의 국회의원, 신민당 총재, 민주자유당 대표를 역임했습니다. 김영삼 대통령은 1992년 취임해서 민주화 이후 첫 민간 출신 대통령으로 군부 통치의 잔재인 하나회를 청산했습니다. 아시아나항공 추락사고, 서해페리호 침몰사고, 대구가스 폭발사고, 성수대교 붕괴사고, 삼풍백화점 붕괴사고 등 지금까지도 대형사고로 기억되는 사고가 전부 이때였습니다.
김영삼은 철저한 건강관리로 퇴임 후 오랫동안 건강을 유지하다 뇌졸중으로 인한 패혈증과 급성 신부전증으로 2015년 세상을 떠났습니다. 대한민국 15대 대통령 김대중은 전남 신안군 출신으로 6번의 국회의원, 새정치국민회의 총재를 지냈습니다. 김대중은 대한민국 최초의 평화적 정권 교체를 이룩하며 민주주의 발전에 중요한 전환점을 마련했습니다. 2000년 남북화해와 평화에 대한 노력을 인정받아서 노벨 평화상을 수상하기도 했습니다. 퇴임 후에 2009년 폐렴으로 인해 다발성 장기부전으로 향년 85세로 서거했습니다. 대한민국의 16대 대통령 노무현은 경남 김해시 출신으로 대전지방법원 판사, 변호사, 두 번의 국회의원, 해양수산부 장관을 역임했습니다. 노무현 대통령의 참여정부는 국민 중심의 개혁과 사회적 통합을 추진했지만 헌정사상 최초로 탄핵 소추를 당했습니다. 물론 억지 탄핵 소추라는 의견이 압도적이었습니다. 탄핵 소추는 헌법재판소에 의해 기각돼서 직무에 복귀했습니다. 퇴임 후 이명박 정부의 석연찮은 수사로 주변 인물들이 수사를 받고 노무현 대통령도 수사 대상에 포함되었습니다. 2009년 봉하마을 사저 뒷산에서 투신 자살로 62세의 나이로 생을 마감했습니다. 이명박 17대 대통령은 일본 오사카 출신으로 현대건설 평사원에서 사장, 회장을 거쳐 두 번의 국회의원, 서울특별시장을 역임했습니다. 4대강 정비사업과 자원외교 실패, 측근 비리 등 논란이 계속 있었습니다. 그 유명한 다스 실소유주 논란, 그리고 국정원 특수활동비 청와대 상납 사건 등으로 징역 17년을 선고받고 구속됐는데 2022년 윤석열이 국민 대통합을 이유로 사면해줬습니다. 2024년 기준 생존한 전직 대통령 중 최고령입니다. 18대 대통령 박근혜는 대구광역시 중구 출신으로 영남대학교 이사장, 5번의 국회의원, 그리고 한나라당 당대표, 새누리당 비상대책위원장을 지냈습니다. 대한민국 최초의 여성 대통령으로 주목받았으나 임기 말 국정농단 사건으로 임기가 중단되었습니다. 2016년 최순실 국정농단 사건이 폭로되며 대규모 촛불 집회가 이어졌고 2017년 헌법재판소의 탄핵 인용 결정으로 대통령직에서 물러났습니다. 임기 마지막에는 4%의 지지율로 지지율이 가장 낮은 대통령 타이틀을 가지고 있습니다. 잘하면 이번에 깨질 수 있을까 했는데 글쎄요.
탄핵 후에 징역 22년을 선고받고 4년 9개월의 수감 생활을 하던 중 특별 사면되었습니다. 2024년 현재 대구에서 거주 중입니다. 대한민국 19대 대통령 문재인은 경남 거제시 출신으로 변호사와 대통령 비서실 민정수석 비서관, 대통령 비서실장, 국회의원, 더불어민주당 대표를 지냈습니다. 2017년 5월 9일에 박근혜 탄핵으로 조기 실시된 선거에서 당선되었습니다. 퇴임 후에는 경남 양산 평산마을에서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현재 대통령인 20대 대통령 윤석열은 서울 성북구 출신으로 검사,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 특검 수사 4팀장, 그리고 서울중앙지방검찰청 검사장, 검찰총장 출신으로 정치 경험은 전혀 없습니다. 집권 3년 차인 2024년 12월 너무나도 어이없는 비상계엄령 선포로 위헌 위법 문제로 현재 헌법재판소 탄핵 심리 및 내란 수괴 피의자로 수사 중입니다. 현재 한남동 관저에서 비상식적이고 납득하기 어려운 행동으로 2025년 추운 겨울 국민들에게 고통을 주고 있습니다. 자, 지금까지 대한민국 대통령에 대해서 알아봤는데요. 현재 생존해 있는 대한민국 전직 대통령 중에서 정상적인 전직 대통령으로서의 예우를 받는 대통령은 문재인 대통령 한 명밖에 없다고 합니다. 정말 대한민국의 대통령 자리가 결코 쉬운 자리는 분명히 아닌 것 같습니다. 이렇게 어렵고 책임감의 무게가 가늠하기도 어려운 그 자리에 2025년 현재 너무나도 비상식적인 인물이 그 자리에 있다는 게 정말 깝깝하기만 합니다. 누굴 지지하고 안 하고를 떠나서 그냥 상식적인 사회에서 상식적인 사람들과 평범한 일상을 보내고 싶은 마음이 가득한 2025년 1월입니다. 추운 겨울 독감 심하다는데 건강관리 잘 하시고 빨리 평범한 일상이 돌아오기를 기다리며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